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부동산과 은행 예금이 아닌 배당주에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서 어떤 배당 ETF를 사는 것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답을 드리기 전에 간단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투자처는 어디일까요? 바로 미국 국채입니다. 자본주의가 망하기 전까지 미국이 망할 가능성은 사실상 없습니다. 그 전에 우리나라가 먼저 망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 미국이라는 국가가 보증해주는 미국 국채야말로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투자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물가 상승률을 생각을 한다면 현재 4%에서 5% 수준인 국채의 수익률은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는데요. 심지어 이 수익률마저도 금리가 내려가면 더 내려가게 되겠죠. 물가 상승률보다는 높지만 채권 투자만으로 자산을 유지한다는 건 비효율적이라는 뜻입니다. 사실상 은행 예금과 다를 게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미국 주가지수는 어떨까요? 미국 주가지수 중에서 가장 유명한 S&P 500은 지금까지 연평균 10%가 넘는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렇게 꾸준히 높은 상승률을 보이면서도 미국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500개의 기업을 모아둔 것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안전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실제로 워렌 버핏이 미리 작성해 놓은 유서를 보면 가족들에게 나중에 유산을 받게 되면 S&P 500 ETF의 90%를 투자하고 10%는 미국 국채에 투자하라고 말했는데요. 그럼 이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요? 아쉽지만 이 방법은 돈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에게는 좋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맞지 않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배당률이 1.5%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돈이 너무 많이 필요한 방법이기 때문이죠. 만약 생활비로 3천만 원이 필요하고 이걸 다 배당으로만 해결해야 된다고 하면 배당 수익률이 1.5%인 S&P 500 ETF로 포트폴리오를 채우려면 20억이 넘는 돈이 필요합니다. 목표 금액이 너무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전략은 S&P 500 ETF인 스파이보다는 조금 더 리스크가 높긴 하지만 그 대신에 더 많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고배당 ETF에 투자를 하는 건데요. 이 ETF는 현재 10년 동안 연평균 3.3%의 배당 수익률을 보이면서도 배당을 제외한 수익률 또한 12.3%로 굉장히 높은 ETF입니다. 그리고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이라 함은 대부분 건실한 기업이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도 방어력이 좋은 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종목이 최근 수익률이 높아서 변동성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리스크가 높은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을 기준으로 잡는 것은 배당 수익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스파이가 배당 수익률이 낮은 만큼 수익률이 더 높다 하더라도 전문 투자가가 아닌 이상은 배당을 많이 주는 고배당 ETF를 사는 게 좋습니다. 왜냐고요? 배당은 바로 현금으로 주기 때문에 그 돈만 쓰면 되지만 똑같은 금액으로 스파이를 사게 되면 결국 배당이 모자라기 때문에 돈이 필요할 때마다 팔아야 하거든요. 장기 투자에서 가장 피해야 하는 게 거래수를 늘리는 겁니다. 사람이 거래를 하다 보면 조금이라도 쌀 때 살걸, 조금이라도 비쌀 때 팔걸 이라는 후회가 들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거래가 더 많아지면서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우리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으면서 걱정 없는 삶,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돈을 벌고 나서도 매매를 자주 하는 것은 우리의 목적과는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배당금으로 생활을 하고 급하게 목돈이 필요할 때만 원금을 파는 게 좋다는 건데요. 그리고 제가 고배당 ETF를 추천드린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수익률이 높다는 점인데요. 이게 국내 주식에서 고배당주를 투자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고배당 주식들은 주가가 오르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원금을 계속해서 늘리지 않으면 물가 상승률 때문에 재산이 사실상 감소하게 됩니다. 이 ETF는 배당률 자체는 엄청나게 높진 않지만 배당 수익을 제외한 성장률 또한 높기 때문에 배당으로 받은 돈을 모두 쓴다 하더라도 어차피 원금이 계속해서 불어나고 이 속도가 물가 상승률보다 높기 때문에 배당금을 모두 쓴다 하더라도 내년에는 더 부자가 되고 배당금도 더 많이 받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놀면서 돈을 써도 돈이 불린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결국은 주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증시가 급락을 하게 되면 고점 대비 최대 50%까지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변수도 감안을 해서 최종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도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영상을 보시면서 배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렇게 미국 ETF 위주로 말한다고 해서 국내 주식을 사지 말라는 뜻이 아니에요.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때 국내 주식도 반드시 넣을 거고 어떤 주식을 고르는 게 좋을지에 대한 것도 프로젝트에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대신 코스피는 박스권을 만드는 기간이 너무 길고 증시 상승률이 미국보다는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국내 주식으로는 단기 투자나 중장기 관점에서의 투자를 할 거고 여기서 확보한 수익을 조금씩 안정적인 고배당 ETF로 옮기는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이제 대략적인 설명을 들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목표 금액 설정과 기간을 설정해 보도록 할 텐데요. 부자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멤버를 모집합니다. 부자 프로젝트는 노후 걱정 없이 원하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투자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프로젝트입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수준에 맞춰서 제가 직접 1대1로 간단한 교육을 해드린 후에 정보를 공유하고 응원과 소통을 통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투자 커뮤니티에 참여하셔서 좀 더 쉽게 목표 금액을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전자책에 들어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전자책을 받아보셔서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커뮤니티에 참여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배우실 분들이나 다른 궁금하신 것들도 댓글에 있는 링크로 연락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